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우리 뜻대로 안 되는 바로 그 시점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뜻대로 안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연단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가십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요셉은 세 번 구덩이에 던져지게 되는데요. 먼저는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먼저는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넣지 않습니까? 마침 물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하죠. 그리고 형들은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겨서 그래서 결국 이 요셉은 애굽 보디발의 집이라고 하는 그러한 또 다른 구덩이에 또 던져지게 됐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요셉은 애굽에 이제 보디발 집에 있었던 감옥에 또 그 또 다른 구덩이에 이제 던져지게 됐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구덩이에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그리고 세 번 빠지는 그런 고난을 통해서 실은 요셉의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 그 구덩이에 빠지는 그 과정을 통해 요셉이 정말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새로워지는 그런 하나님의 연단 과정을 하나님이 이제 겪게 하셨던 것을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마찬가지로 오늘 야곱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가셔야 되겠기에 하나님은 야곱의 뜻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광야의 인생길을 그에게 허락하셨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사십사 절에 한번 보시면은 너무나 우리가 기억해 볼 너무나 중요한 한 이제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리브가가 야곱을 어, 자기의 이제 고향 하란으로 이제 보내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몇 날 동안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에서가 자기의 축복을 빼앗긴 것을 알고 야곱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이제 리브가에게 들려지죠. 리브가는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야곱을 자기 집에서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이제 야곱을 하란으로 보내면서 이제 리브가가 했던 말이 그냥 며칠만, 몇 날 동안만 가 있으면 결국에는 문제가 해결될 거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야곱을 자기 집에서 이제 떠나 보내게 이제 되는 거죠. 사십오 절에 보면 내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형 에서가 결국 이 축복을 빼앗긴 것에 대해서 이제 잊어버리게 돼서 노가 풀리게 되면 내가 사람을 보내서 거기에서 너를 다시 불러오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며칠만 가 있어라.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야곱을 하란으로 이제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며칠, 몇 날 동안이라고 하는 말이 나중에는 평생이 될지 이제 몰랐던 거죠. 우리 인생이란 게 그렇습니다. 우리 계획대로 되지 않죠. 리브가는 지금 에서가 이성을 잃고 분노에 휩싸여서 동생을 죽이려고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고, 결국에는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잠시만 야곱을 하란에 보내면 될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 머리에 계산을 가지고 그래, 야곱을 몇 날 동안만 하란에 보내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이제 보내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 몇 날 동안이 이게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이 될 줄이야. 이제 그것을 어떻게 이 리브가가 이제 알았겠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인생이 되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그 모든 인생의 판단과 계획과 그 모든 생각했던 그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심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고 이제 만들어 가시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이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왜, 왜 이렇게 내게 어려움을 주시고 왜 이렇게 하나님 힘들게 하시는 거냐고 라고 우리가 원망하고 낙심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 인생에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오히려 하나님이 내게 아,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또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할 때 결국에는 빨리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단축시키는 그런 참 복의 존재가 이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제 드디어 아, 야곱은 아, 여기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제 하란으로 가게 됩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의 거리는 어, 최소 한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제 거리인데요. 당시에 한 구백 킬로미터 정도 어, 거리라고 한다면은 뭐 걸어가거나 뭐 낙타를 타고 이제 갔어야 됐기 때문에 뭐 거의 이제 한 달 이상 걸리는 그러한 여정이죠. 더구나 지금 야곱은 좋은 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야곱에게, 야곱에게 있어서 지금 어, 이 하란으로 가는 일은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갑작스럽게 이제 모든 어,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를 떠나서 이제 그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야곱은 도망자의 인생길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 이제 시점이 되는 것이죠. 여지껏 이 야곱은 자기 뜻대로 형의 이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빼앗았고, 그리고 또 아버지를 속여서 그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형도 속이고 또 아버지도 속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다 자기 뜻대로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과 계산으로 모든 게 되는 줄 알았던 거죠. 그러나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인생이라는 것을 이제 드디어 이제 야곱이 깨달으면서 드디어 이제 야곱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그런 하나님의 연단 과정을 이제 겪게 이제 되는 이제 것이죠. 오늘 여기 이제 보시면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그에게 축복하고 당부하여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드디어 이제 그 사랑하는 이 야곱을 이삭과 리브가가 이제 떠나보내게 되는 이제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어, 결국 어, 떠난다는 것은 참 아픔이죠. 이 떠나보낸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떠나보내야, 그래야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떠나보내게 될 때 오늘 여기 말씀처럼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사람을 떠나보내게 될 때 우리는 축복하고 떠나보내게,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떠나보낼 때 우리는 욕하고 상처 주고 또 할퀴고 이제 떠나보내는 경우가 많죠. 이제 그러나 오늘 여기 이삭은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제 축복하고 떠나보내게 됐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이제 축복을 합니까? 여기 보니까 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결국 야곱에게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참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녀들에게 너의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네 계획과 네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라고 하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다 라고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라고 그렇게 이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지 않습니까? 복을 주셔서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신다. 여기 보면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던 그 축복의 내용이 너무 중요하죠. 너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너의, 너의 자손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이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이제 축복을 선포하고 이제 있지 않아요? 우리도 이렇게 우리 자녀들에게 너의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축복하면서 기도하고 또 당부하고 또 가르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리브가가 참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리브가가 이제 아버지의 영적 권위를 어찌 보면 굉장히 무시하는 듯한 아버지를 속여서까지 이제 야곱으로 하여금 복을 이제 가로채게 하는 그러한 아버지의 영적 이제 권위를 어찌 본다면은 굉장히 이렇게 무너뜨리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했던 리브가인데, 지금 이제 창세기 이제 이십칠 장에 이제 사십육 절부터 이제 보시면은 리브가가 아버지 이제 이삭을 이제 내세워 가지고 그래서 이 야곱에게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교훈 한 가지를 얘기하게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야곱이 먼 길을 떠나는데 이삭이 이제 야곱에게 당부하잖아요. 그 당부가 뭡니까? 이십팔 장의 일 절에 보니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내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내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이제 야곱을 불러서 꼭 믿음의 여자를 만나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제 권면을 해도 됐을 것을 리브가는 이삭을 시켜서 이삭을 통해서 이삭의 입을 통해서 야곱에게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한 가지 교훈을 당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꼭 네가 하란으로 가게 되면 믿음의 여자를 만나야 된다. 이제 그것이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했던, 야곱에게 당부했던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한 가지 교훈이었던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에서는 가나안의 여인 헷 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이제 맞이하게 되죠. 이제 그러면서 이삭과 리브가는 드디어 이제 아, 믿음의 배우자를 만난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가슴 깊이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며느리들이 들어왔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가치관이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며느리들이 들어왔는데 여러 가지 판단에 있어서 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됐던 거죠. 근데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는 이제 깨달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구나. 이제 믿음의 결혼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 이삭과 리브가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리브가가 이삭에게 말합니다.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정말 내가 인생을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게 될 정도로 그렇게 저 에서의 그 해족 속의 딸들 때문에 내 인생이 너무나 괴로워졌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곱만큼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도록 이제 그렇게 꼭 이제 남편에게 야곱에게 그렇게 당부해 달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부탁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신앙인으로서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바로 우리 가정, 우리 자녀가 참 믿음의 사람을 만나는 복이 있게 해달라고, 또 혹시나 믿음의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 내 자녀, 내 자녀의 자손의 배우자가 꼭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이제 에서가 가만히 보니까요, 여기 육 절에 보세요. 에서가 본즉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팔 절에도 에서가 또 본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에서가 가만히 보니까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며 이제 야곱을 하란으로 보내는데 꼭 믿음의 여자를 만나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제 당부하는 것을 이제 보고서 이제 에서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팔 절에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 이제 에서가 보니까 해족 속의 여성들이 아버지에게 기쁨이 되지를 못하는 걸 이제 깨닫게 되죠. 이제 그런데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은 이에 그러잖아요. 에서가 이스마엘에게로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마할렛을 아내로 맞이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에서가 깨닫기는 깨달았는데 어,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선택하는 것을 보면 또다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을 성경이 이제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에서는 깨닫기는 하는데, 근데 그 깨달음의 결론이 또 다른 이제 아픔의 시작이 되는 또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며칠만 하란에 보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 며칠이 평생이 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거죠.
야곱도 형 에서의 축복권을 가로채면 그때부터 내게 막 복이 쏟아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되잖아요. 그래도 어머니 의지하고 그래도 여기 브엘세바에서 참 그렇게 평안하게 살았는데 이제 이제부터는 고난의 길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아요? 우리가 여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 리브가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자기 뜻대로 인생이 안 풀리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 인생이 우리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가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될 때입니다. 내 뜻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을 때 그때야말로 아, 우리는 내 삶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있구나. 나를 만들어 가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내가 그동안 하나님의 뜻에 청종하지 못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하면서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의 뜻에 청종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여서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인도받아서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이백십사 장 우리 함께 찬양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